자, 그러면 한번 오늘 어, 거상 뉴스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 팔월 십구일이고요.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불량토끼님에 대한 또 글이에요. 예, 또 불량토끼에 대한 예, 게시글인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이렇게 그러면 안 되는 걸 요구한 걸까요? 아, 다름이 아니고 현재 현무 서버에서 전전긍긍 간신히 버텨오고 있는 한 유저예요. 삼클 다클 사냥을 하고 있는데 정확한 패시브 공식에 관련해서 묻고자 에이케이에 이메일 문의를 했습니다. 아, 요즘 파거도 유튜브도 영상도 그렇고 지엠 불량토끼님의 답변이 매우 불량스럽다는 글들이 많고 또 그리고 이제 어떤 질문에는 본인의 피셜로 대답한다는 그런 글도 증거글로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질문에 제가 불량토끼님의 답변글은 신뢰성이 떨어져서 다른 지엠님이 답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이건 제 입장에서 크게 어려운 건의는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버젓이 예, 일단은 지엠 불량토끼님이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 일단 보도록 할게요. 질문이 먼저 뭔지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다클라이언트 하고 있는 유저인데요. 다름이 아니라 삼 주몽을 운영 중이에요. 근데 삼 클라이언트 중 원 클라이언트의 주몽만 고취라는 특성을 찍어서 전투시 마법 저항력을 높게 해줬습니다. 근데 모든 레벨이 동일한 상태에서 어떤 클라이언트의 주몽 패시브가 적용이 되는지 알고 싶어요. 답변은 지엠 불량토끼님이 안, 해, 안 해주시고 다른 분이 해주셨으면 합니다. 지엠 불량토끼님이 답변 해주신다면 약간 좀 신뢰도가 떨어져서 못 믿겠어요.
네, 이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좀 풀어서 말씀드릴게요. 여기에 주몽이 있고 여기 주몽이 있고 주몽이 있어요. 그리고 삼 클라이언트로 이제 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는 고취 특성을 마스터를 찍고, 예, 그리고 이제 여기는 홍래 마스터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이제 평타가 세지는 애가 두 마리가 있고 A클라는 마저를 올려서 해주는 거죠. 만약에 이제 얘로 적용되면은 내가 이제 마법 저항을 최대로 못 끌어올리잖아. 얘로 적용시켜야 될 거 아니야. 이걸 물어보는 거죠. 안녕하세요, 지엠 불량토끼입니다. 고객님께서 문의 주신 해당 사항에 대해서는 아래와 같습니다. 신궁 주몽 레벨 이백오십에 격려 어, 마법 저항력 구십오 퍼센트 그리고 고취 열 개를 찍게 되면 최종적으로 격려의 마법 저항력은 백십 퍼센트가 됩니다. 위 패시브는 세 개 파티 내에 모두 주몽을 고용하였다고 하여도 중복이 되지 않을 것이며 해당 주몽의 고취 및 격려 패시브는 파티장이 고용한 패시브만 적용될 것입니다. 제가 아는 거는 일단은 주몽이 고취 특성을 안 찍게 되면 기본 마저가 팔십오 퍼센트예요. 팔십오 퍼센트 올려주고요. 그리고 총 다 찍게 되면 백 퍼센트 올려줘요. 고취 특성 마스터 하면은. 근데 나랑 내가 알고는 좀 틀리네. 그리고 파티장이 고용한 패시브, 그러니까 파장, 파티장이 적용된다고 이렇게 좀 언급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마법 저항력이 제일 많이 높이 올려주는 애로 적용이 되거든요. 파장 나발이고. 일단은 이래요. <laughs> 답변이.
불량 토끼 다토끼야 방송 쳐보고 있으면 업무 시간에 업무 이해도 높이게 거상 좀 쳐해라.
어, 내용을 읽어보았고 주변 다클 하시는 분들에게도 여쭙고 했는데 어, 의견들이 많이 갈렸습니다. 근데 게임 운영자인 지엠에게 답변을 듣고 나서 답변이 확실한 거겠구나 해야 하는데 여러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지엠의 이야기를 듣고 나서도 긴가민가합니다. 지엠 불량토끼님의 말을 신뢰할 수가 없어서겠죠. 제가 여기서 가지는 의문은 답변을 지엠 누군가를 선택해서 들으려 하는 제가 잘못된 건가요? 제가 징징인가요? 아니면 다수가 말이 많은 지엠 불량토끼님의 답변을 거르고자 지엠 불량토끼님의 답변 말고 다른 지엠님의 답변을 부탁한 게 괜찮은 건가요? 구십오 퍼센트가 아니라 팔십오 퍼센트, 최종적으로 백 퍼센트가 되고 파티장이나 파티원 또는 파티 순서와는 상관없이 제일 높은 수치로 적용이 되고 지엠마다 맡은 파트가 있는데 바꿔달란다고 매번 바꿀 수는 없겠죠. 그래, 내가 이거 아는 거 똑같네. 그래, 이거라니까? 이거 개소리예요. 지금 이거 대단하네요. 대단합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게 있습니다, 여러분. 십사 년도에 있었던 지엠 불량토끼 답변입니다. 이제 이분이 어, 실행 오류 납니다. 실행 오류 났다고 이천십사 년에 문의를 했던 적이 있어요. 아, 예전에 고객센터 질문 모음 중에 저도 불량토끼님의 답변을 받은 게 불량토끼가 십사 년도에도 고객센터에 있더라고요. 아, 저때 거상 실행하면서 자꾸 오류 나서 고객센터에 문의를 넣었는데 어이없는 답변 때문에 열불 났었는데 그게 지금 보니까 지엠 불량토끼네요. <laughs> 보도록 할게요. 자, 실행 오류.
어느 날부터 자꾸 이렇게 실행 불가라고 뜨는데 재설치해도 그때뿐 재접속이 안 돼요. 이거 어떻게 해요, 이 개새끼야.
안녕하세요, 지엠 불량토끼입니다. 고객님께서 말씀하시는 사항은 프로그램 충돌 현상일 경우 게임이 정상적으로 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설치된 모든 프로그램을 확인해봐야 합니다. 특히 업데이트가 빈번한 프로그램들, 시스템 관리 프로그램들, 씨디 레코딩이나 가상 씨디류 프로그램 등을 하나씩 제거해보면서 문제가 된 프로그램을 직접 알아내셔야 합니다. 해당 프로그램을 종료해보시고 게임을 실행해보시기 바랍니다. 사용하시는 피씨 registry 정리 및 바이러스 악성 코드 등을 검사해주시고 윈도우 업데이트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이 질문을 애매하게 올려서 그런지 답변도 무성의. 그리고
아니, 어느샌가 스크린샷처럼 런을 찾을 수 없다고 뜨는데 재설치해도 그때 그때뿐이고 재접속하면은 마찬가지로 떠요. 경로에 런 파일도 그대로 있는데 왜 이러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지엠 불량토끼입니다. 고객님께서 말씀하시는 사항은 충돌 현상일 경우 게임이 정상적으로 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설치된 모든 프로그램을 확인해봐야 합니다. 컨트롤 씨브이 복사 붙이기, 컨트롤 씨브이 복사 붙이기, 컨트롤 씨브이 복사 붙이기, 컨트롤 씨브이 복사 붙이기, 컨트롤 씨브이 복사 붙이기 해서 종료해보시고 실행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바로 스크린샷 첨부해서 다시 질문했는데도 역시나 답변은 부푸셨습니다. 한때 한동안 거자 타임이 시계 왔던 걸로 기억나는데 신입인 줄 알았는데 십삼 년도에도 근무했었다면 지금 고객분들 유발 전문 베테랑 확실하겠군요. 이것도 한번 볼게요. 지엠 불량토끼, 그는 과연 고객센터에서 얼만큼 일하였는가? 우선 이 글은 팩트가 아니라 그냥 추측에 불과하다는 점에 양해 바랍니다. 아, 저도 나름 거상을 오래 했다고 생각하고 그 많은 거상 생활 중에 고객센터에 몇 차례 문의도 했었습니다. 아, 과거에는 고객센터에서 이름이 붙어서 나오지 않았지만 어느 순간 과거에 그래도 답변에 이름이 붙이게 되면서 그 당시에 누가 답변했는지 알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즘 계속해서 이름이 나오는 지엠 불량토끼님이 내 질문에도 답변을 했을까? 라는 단순한 호기심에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이번에 패치된 시나리오 관련해서 패치를 하면서 시간의 기록자를 통하여서 거북자 시나리오 모드와 일반 모드를 할 수 있게 되었는데 분명 하루에 기회 다섯 번이라고 적혀있는데 왜 하루가 지난 지금까지 전투 기회가 안 늘어나 있는 것일까요? 아, 항상 거상을 위해 노력해주시는 모습 감사드리고 이게 버그인지 의도된 건지 빠른 답변 빨리 해주세요, 개새끼들아.
안녕하세요, 지엠 불량토끼입니다. 고객님께서 문의 주신 사항은 운영자 측에서도 담당자에게 전달할 상황입니다. 옛날부터 이거 박제됐었거든요. 그러니까 뭐만 하면 담당자에게 전달하겠습니다. 뭐만 하면 담당자에게, 개발자에게 전달하겠습니다. 말고 개 이렇게 답변해서 지엠 불량토끼님의 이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 물론 저 당시에 불량토끼님이 지금 불량토끼님인지 알 수는 없지만 아, 다른 분들과 과거 고객센터 질답글 확인해보시고 혹시나 이것보다 더 오래 질답해서 불량토끼 이름을 찾으실 수 있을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아 근데 이거 너무 심하다. 근데 난 이거 아 이게 빡치네 진짜. 나 이거 진짜 너무 빡치네. 아 이거 뭐 족도 모르면서 이걸 대답을 왜 한 겁니까 이거? 이거 주몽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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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근거로 이걸 씨부린 거예요? 아 진짜 아 진짜 원래 좀 이렇게 못하면 못할수록 이렇게 응원을 좀 하고 싶은데 아 최소한의 좀 알아보기라던가 이거 와. 그 저기 저기 뭐야 이거 이것도 있어 지금. 나도 기획자 지엠 불량토끼 안 자릅니까? 그 답변 그따위로 하실래요? 이거 여기 답변 달렸어요 에이케이가. 그래도 앞으로의 답변에서는 최대한 자세한 안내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특정 지엠의 잘못된 답변은 변명의 여지 없이 해당 직원이 잘못한 것입니다. 어, 회사는 직원이 잘못할 경우 그에 합당한 징계를 하고 있으며 추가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차 지랄하네. 자 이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야야 얘들아, 인정할 건 인정하자. 광목 개 초쓰레기다. 자 그 원인 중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사냥터의 부재다. 아, 그리고 이번 신규 사냥터 악몽의 틈 있지? 그 개 족빙신으로 나온 게 크다고 본다. 현 시점은 쓰레기다. 타 사천왕들은 경험치 상제도 준수한 사냥터들 전부 삼묘보다 좋은데 광목이 갈 수 있는 사냥터는 삼묘밖에 없다. 경험치 백안기 인정 인정, 맹획 십사기 인정 인정. 그래서 허벤져스 쳐 맞춰서 어디 갈 건데? 응 결론은 삼묘야. 광목이 쓰레기다 라고 지금 하고 있는데, 자 여기서 지금 광목천왕 쓰레기다 하면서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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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시는 분들은 지금 백방 다 광목 유저예요. 존나 역겹습니다. 광목 노조 왜 그럽니까 도대체? 광목 좋아요. 아 이게 잠깐만. 아 근데 진작에 요즘 다몬이 좋지 않아요? 다몬이 좋아. 까놓고 얘기해서 진짜 이거 진짜 명불허전이야 다몬 지금. 아 진짜 다몬 좋아. 저 왜 이렇게 억지를 부려? 아 인정할 거 인정해. 다몬 좋고 광목도 좋아. 광목도 무난해. 광목이랑 다몬은 진짜 평타야. 지국 쓰레기야. 지국은 상향 좀 시켜야 돼 내가 봤을 때. 지국 개사기예요 그냥. 말고 개새끼. 요즘 또 광목천왕 또 핫한 게 있어요 여러분. 한번 보도록 하지요.
진짜 역하다 말꼬야.
조용히 하십시오. 뭐가 역합니까? 광목, 광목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이게 이게 씨발 이게 게임이야? 어? 매마 이거 진짜 아닌 것 같습니다. 이게 씨발 게임입니까? 이게 게임이에요? 씨발까? 이게 게임이냐고요? 씨발. 아니 이게 사람 손으로 가능한 사람이 있을까 싶네요. 물론 비슷하게 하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몇 시간 내내 지속적으로 가능합니까? 상식적으로? 근데 매마 이거 어젠가 게시물 올라와 있는 거 보고 충격 충격받고 현타 와서 게임 안 하고 있습니다. 저 스킬들을 난사를 자동으로 다 해주는데 말이 됩니까 이게? 어떻게 생각들 하시나요? 내가 봤을 때 이거 허락해 줄 거면 광목천왕 자체 데미지를 낮춰야 돼요. 광목 너프 시키고 맹획 너프 시켜야 돼요. 에? 내 말이 맞아 아니야? 말고 개새끼. 불과 한두 달 전 거상의 모습들. 백화서버 평일 대결 꼬라지. 평일에 이지랄을 했다는 거야. 존나 역겹지 않습니까? 단군 물개부대. 아 존나 더러워. 단군 서버 나 진짜 청룡 따개비. <laughs> 따개비 씨. 이때가 뭐냐면 이제 산문에서 사냥하는 사람들이 없었어요. 이게 왜 거의 오토라고 팔십 퍼센트 확정을 지을 수 있냐면 산문이 많이 버려진 사람한테서 산문 진짜 안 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산문이 사람이 너무 많다? 아 이거 말 안 되지 진짜로. 현무 대녀 응원단. 이게 불과 한 달 전, 몇 달 전 오이오 사태 전 단군 송호인 경호대 보이십니까? 이렇게 막았는데 이게 다 오토야. 얘네들 이거 이거 하나 클릭하려고 이거 지금 다 몰린 거야. 아마 요 한 줄, 이 비오투구 보여요? 미세하게? 이 비오투구 낀 애들이 이제 송호인 경호대고 얘네들이 이제 오토야.
이 새끼들이 오토야. 이 개같은 새끼들. 근데 오히려 좆같은 에이케이는 뭐해? 이 송어인을 막은 유저를 제재를 했어요. 융통성 일도 없다. 욕 더 처먹었지. 병신 같은 말고 개새끼. 아, 집단 발화. 아, 요즘에도 아마 이거 있을 거예요. 요즘에 이거 있나? 모르겠다. 이분들이 진짜 발화를 좋아해서 다, 다 같이 집단 발화를 했어. 그냥 뭔지 모르겠어요. 발화했고, 주작 주몽의 후손들, 주몽, 주몽의 후손들. 예. 그리고 현무 천사들의 합창. <laughs> 와, 개쩔어. 아, 근데 이런 거는 존나 흔해서 솔직히 저 그 뭐야 그, 그 주간 퀘스트 하러 가면은 많았어요 이런 거 진짜. 청룡 네이밍 센스 건들면 공투. 이 유저 오토 의심 많이 받았죠. 이 유저 저희 거상뉴스에서 많이 다뤘었죠. 그리고 현무 베스킨라빈스 삼십일 오토, 베스킨라빈스 삼십일, 삼십이 오토. 이게 거상이 일 년 전인가 제가 진짜 오토들이랑 제대로 전쟁을 선포가 전쟁 선포를 했었을 때 시초인데, 이때는 진짜 오토에 대해서 다들 무지했던 때예요. 얘네 이런 새끼들이 오, 오토인가? 라는 얘기들도 어, 이런 생각도 없었던 때였어. 유저들이 진짜 순수했을 때. 근데 이제 여기다가 이제 이거를 이제 유, 염라존 이렇게 막았더니 유저가 염병으로 이렇게 막 뭉친 거야. 그래가지고 이거 보고 진짜 충격 그 자체였죠 이때. 자, 그리고 백호 지팡이 틀딱부대. 하여튼 그런가 봐요. 그리고 사인존 지, 사인존을 지키는 수호천사들 유명했죠. 사인존. 사인존이 있잖아요. 언제부터 애새끼들이 늘어났냐면 염라존에서 송어인존에서 이제 오토티가 많이 나니까 이게 유저들이 이제 어 얘 오토다 얘 오토다 이렇게 막 박제를 하기 시작해 아이디를. 이제 오토들도 이제 그 낌새 꺼림칙한 거야. 그러니까 이 새끼들이 어디를 피난을 가? 유저들이 이제 많이 없는데 근데 돈은 되는 곳으로 가요. 거기가 사인존이야. 그리고 전설의 오십이 다몬 작품 사건. 저는 작품입니다. 오십이 다몬을 손으로 반사합니다. 이거 유명했죠. 현무 서버죠. 불과 한두 달 전까지만 해도 저딴 새끼들이 사이에서 거상했었음. 주철레터로 징징거리지 말자. 저딴 새끼들 또 기어나오는 꼴 보기 싫으면.